안녕하세요. 이안니세상입니다.
신은희 TV의 신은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몇 달 만에 언니 집도 처음 오는 거거든요.
어, 맞아.
비도 오고 전 비 오는 날 정말 싫어해요.
맞아. 왜? 왜?
아, 내가 산속에서 살 때 이게 이제 비 오면은 비가 새거든요.
어.
그럼 이제 앉을 자리가 없어서 이게 그릇이랑 그릇은 이제 다 놓고 진짜 닭새끼처럼 그런 덕대 같은 데 올라 앉아가지고 그 조그만 공간이라도 있으면 항상 그랬던 시절이 조금씩 생각이 나고 어쨌든 비 오는 날은 우울하더라고요, 저는.
아, 어, 어, 어. 맞아. 우리도 그랬어.
예. 아, 그랬어요? 아, 응.
우리 지붕에 그 철판을 씌웠거든.
어, 어, 어.
근데 철판 씌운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전에는 하모니카 주택이니까 똑같은 천장이란 말이야.
응, 응, 응. 아, 뭔지 알겠어요. 예, 예, 예.
그러면 진짜 설에 여기다 하나 넣고 밖에 저기다 하나 넣고 아우 이러고 잘 때 특히나 너무 짜증났어.
어, 맞아요. 맞아요.
밤에 비 오면 이불이 젖잖아.
맞아요. 그거 알아요?
내 입다가 <laughs> 아 니네도 그랬구나.
배우에다가, <laughs> 배우에다 잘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럼 누워야 되잖아.
맞아.
근데 올라가서 손은 봐요.
진짜.
손은 봐봤자, 이제 밑에 살 때는 동기아라고 그러잖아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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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무로 쪼개서 하는 그 기와장 아시죠?
아, 어, 맞아. 음.
근데 얘가 마르면 쪼그라들거나 이렇게 조금 이렇게 끊어져요, 다.
아, 퍽퍽 썩는 거.
이게 근데 그 자리가 이제 비가 새잖아요.
음. 그러니까 푸석푸석 하는 거지.
그래서 할아버지들이 천장에 올라가지 말라고.
음.
그래서 애들이 놀면은 지붕 위에 올라가서 놀 때가 많거든요.
어, 맞아.
우리는 지붕이 낮아가지고.
다 부러뜨려.
올라가지 말라고 하는데 그게 부러져가지고 비 새잖아요. 그러면 이제 집에 여유분 있는 거 갖다가 끼우기는 해요.
음, 음, 음.
근데 그래도 샌단 말이에요.
맞아.
그만큼. 근데 내가 여기 와서 좋은 게 아파트를 사니까 비 새는 그런 위험성은 없고 조금 불안하긴 한 거예요.
음, 그래. 어,
<laughs> 너무 그때 추억이 있어가지고.
어, 맞아. 어디 새지 않나 싶기도 하고.
어, 네, 맞아. 그래서 비 오는 날은 막 이쪽 방 저쪽 방 가면서 보고 있어요, 언니, 솔직히.
음, 그래.
예, 예, 예.
새지는 않아. 걱정하지 마.
네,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한국에서 이번에 장마 엄청 크게 났잖아요.
<laughs> 그런 아파트가 아니더라고. 맞아.
그런 거 보면서, 아, 우리 인천 쪽에는 또 많이 났지만, 내가 사는 동네는 그런 게 별로 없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아, 이렇게 큰 데도 있었구나.
음,
근데 우리가 아직 거기 가보지 못했으니까.
음, 음.
근데 이제 뉴스로만 보잖아요. 정말 심각하구나. 이런 걸 정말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특히나 강남.
무섭더라고. 너무 무서웠어요, 언니, 나는.
남편 출근하더니 <laughs> 전화 와가지고 여보 여기 엄청 비싼 차들이 중앙선에 다 서 있어 이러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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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뭐지 하니까 그 전날 빗물에 잠긴 차들을 그러니까 주인들이 와가지고 가져가야 하는데 주인들이 이미 다 피했고 하니까 길에 아무데나 이렇게 널브러져 있으니까 그 차들을 중앙선으로 이렇게 모아놓은 거야.
응, 응. 어, 어, 어. 어, 응. 아, 아.
그래서 옆으로는 차들이 다녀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다니고 있고 물에 잠긴 차들은 흙탕물 잔뜩 뒤집어 쓴 차들이 이렇게 중앙선으로 모아져 있대.
네네네네네네. 네네네. 아, 대박이더라고요.
이야, 정말 비 오기도 온다. 어째?
근데 나는 홍수 피해를 한국에서 지금 그렇게 많은 걸 보고 이제 내가 살던 고향에도 장마철 되면 이제 흙탕물이 내려와요, 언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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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돼지도 떠내려오고 이제 진짜 별게 다 떠내려오거든요. 그래서 그거 건진다고 저도 막 강가에 나가서 막 꽃갱이 같은 거 들고 서 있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어, 와, 어, 어,
저도 이게.
어, 어.
진짜 있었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피해, 다리가 다 부러질 정도로 너무 심각한 게 있었어요.
맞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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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태풍 피해. 그런데 뭐 태풍 피해 났다고 알려주거나, 대피하거나 이런 안전 문자, 안전에 대해서 알려주는 그런 시스템은 없잖아요, 북한에는.
음, 음, 음. 에휴, 뭐, 알려주긴 뭐, 체크도 안 되는데, 누구 집 대진지는 당연히 모르고, 어,
음, 어, 모르지. 그냥 떠내려오니까 난 잡는 거야. 이제 아파트 보면 차, 물이 다 잠겨가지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 신림동이 많이 잠겼잖아.
아, 그니까요.
관악구 쪽이 많이 그랬는데, 애가 그 지하에 갇혔거든.
예, 예, 예.
근데 그 영상 봤어? 갇혔는데 그 창문으로 이렇게 쇠살창이 이렇게 돼 있는 창문, 그 창문으로 애가 자꾸 조금씩 나오거든.
응. 어, 뭔지 알아요. 예, 예, 예. 반지야. 예, 예.
근데 위에 층 아저씨들이 그 지금 거기도 물이 잔뜩 하거든.
예, 예. 응.
자기네 아저씨들 서 있는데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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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걔를 꺼내겠다고 계속 두드리는 거야. 그거를 깨는 거야. 근데 아무리 해도 안 돼.
아, 예, 예, 예.
근데 애 물은 막 계속 여기 차오르고 있고.
응. 어, 어떡해, 어떡해. 예, 예.
이제 좀만 더 하면 얘는 잠기는 거야, 아예.
응. 아,
근데도 아저씨들 진짜 포기하지 않고 그냥 그 마지막에 거의 잠길 때쯤에 그게 확 열렸다?
응. 멋있다.
그래가지고 걔를 꺼냈는데, 우와, 나 그게 너무 막 울었다니까, 그거 보면서.
어, 감동이다, 진짜. 너무 감동이다.
애를 안는 거, 아저씨들한테 애가 안기는 거야.
어, 어떻게 또, 얼마나 무서웠겠어.
안겨서 그 아저씨들은 막, 아, 살았다, 됐다, 이제 빨리 가자. 왜냐면 거기도 지금 물이 잔뜩 하단 말.
아,
빨리 가자, 막 이러는데 걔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부들부들 떨기만 하고 그냥 안고만 있는 거야.
얼마나 무섭겠어. 어,
어, 그거 보니까 막, 아, 정말 사람들이, 용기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구나라는 생각했었고, 너 인천 살잖아.
맞아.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 예, 예, 예.
인천에서도 또 어떤 아저씨가 그 진짜 비가 와가지고 그 이 허리 아저씨 허리 정도까지 왔거든 막 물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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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근데 그 아저씨랑 아줌마가 와가지고 그 배수구가 있는데 그 배수구 물 안 내려가잖아.
봤어. 어. 그거 쓰레기 다 건져가지고, 어, 봤어.
어, 아줌마가 비닐봉지 들고 있고 거기다 막 넣고.
어, 와, 너무 감사한 거야, 그런 거.
그거 알아? 그거 넣자마자 한 20분 지나서 그 물이 거길 다 빠져버렸어.
응, 응.
그래서 그거랑 볼 때 나는 참 이게 대한민국이 뭐 홍수가 났어요.
대박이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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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연재해니까 이건 사람이 막을 수 있는 일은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지만 그랬을 때 사람들이 하나로 똘똘 뭉쳐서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와, 정말 배울 게 많은 사람들이구나.
맞아요.
우리 민족이 이렇게 아름답고 마음의 배려가 깊은 민족이구나라는 거에 감탄하면서 안타까웠지만, 뭐, 그랬지만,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음. 어, 너무 안타까운 것도 많고, 슬픈 사연들도 정말 많고, 많은 사람들이 또 피해도 많이 보시고, 또 돌아가신 분들도 되게 많으셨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런 거 보면서, 아, 홍수 났을 때 또 바로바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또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또 이제 시민들이 자기 일이 아니어도 발벗고 나서서, 그 누가 그렇게 깊은 물에 들어갈 수 있는 생각은 진짜 꿈도 못 꾸거든요.
음, 맞아. 음, 그러니까.
하지도 않거든요.
맞아.
솔직히.
음,
근데 그게 들어가가지고 지몸 받쳐서 다 이렇게 한다는 거 보면은 정말 감동적이고 우리도 따라 배워야 될 그런 건 것 같아요.
음, 음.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나는.
그러니까. 그런 별의별 사건들이 다 있더라고.
음, 장난 아니더라고요. 난 요즘 그것만 계속 찾아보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되게 정말 감동이고요. 안심이 되는 거 있죠.
맞아요, 맞아요.
내 아이들이 여기서 크고 있는데 이런 나라에서 크는구나.
맞아요. 맞아요.
이런 사람들과 더불어 크면은 정말 안심이겠다.
음, 얼마나 좋아요. 맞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 앞으로 어떤 자연재해가 또 올지 모르는 상황이고 지구 온난화 때문에 이번도 비가 이렇게 오고 폭염에 비에 아주 그냥 이 지구가 이제 아파서 몸살을 앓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이제 여기서 커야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음, 음. 맞아요.
우리처럼 성인이 돼서 여기서 자라나야 되는데 아무리 지구가 이래도 사람들이 그렇게 서로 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안심이 되는 그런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맞아요. 살 수 있어요. 예. 음.
또 우리는 딸들이잖아. 그러니까 더 불안한 거야.
어,
근데 또 대한민국 남자들이 또 끝내주대. <laughs> 아니 아니.
박력 있게.
어떤 남자가 그 강남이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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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가는데 차가 물에 뭐 잠기니까 이 남자가 나오지 못한 거야. 왜냐면 문을 열어야 되는데 문이 안 열리잖아.
아, 그렇지.
응, 이게 압 때문에 문이 안 열려.
물에 잠기면, 어, 어, 응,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썬루프를 열고 거기를 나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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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나와 보니까 <laughs> 자기 이제 내려서 그 물에 빠져가지고 건너가자 해도 물 없는 데로 가자고 해도 건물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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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이제 잠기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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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사람이 건물을 가려고 하는데 옆에서 살려주세요 이런 소리가 들리거든.
어, 어,
이것도 당연히 뉴스에 나온 거예요.
어, 어,
근데 보니까 뒤에 차가 있는데 그 뒤에 차에 어떤 여자가 갇혀 있는데 이 썬루프로 나와야 되는데 못 나오고 있는 거야.
응, 어. 아, 어떡해. 예.
무서워서. 왜냐면 물이 지금 계속 차오르고 있잖아.
아, 어머머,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썬루프로 올라와도 자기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황인 거야.
응. 맞아, 맞아, 맞아.
얼마나 당황하겠어.
너무 많더라. 물이 너무 깊더라고.
그러니까 모르니까 못 나오고 계속 살려달라고 소리만 질렀는데 이게 창문 닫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남자 귀에 총각이었는데 들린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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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들린 거야.
응.
대박이네.
그래서 이 남자 어쩐 줄 알아? 거기 수영해서 간다? 그리고 가가지고 그 썰루프 열라고 그 위에서 막 소리 질러서 썰루프 열라고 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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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 안에서 썰루프 열거든. 그리고 나오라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그 어깨 동무하고 그러고 나와.
어머머. 어, 멋있다. 멋있다.
아, 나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어, 진짜, 이놈의 남자들 좀 <laughs> 대한민국
너무. 아, 아줌마 왜 이러는 거야?
아, 아줌마지, 아, 감동받았다고요.
감동이요. 너무 감동이에요. 너무 감동이고, 이게 피해를 많이 보신 분들은 정말 너무 얼마나 속상하겠어.
어, 진짜 감동받았어.
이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산에 살면은 산사태 이런 게 정말 많이 나잖아요.
그니까, 음,
저도 많이 보거든요.
맞아.
막 지나가다 산사태 나면 돌도 막 같이 막 떨어지고, 아, 막 이런 거 보면서 그것도 또 우리는 복구되기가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음,
그건 누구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맞아.
우리가 하거든. 직접 삽이랑 그런 거 들고 나가가지고 우리가 다 치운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기계가 하잖아요.
맞아. 어. 야, 순간에 없애더라.
네, 그런 것도 보고. 어, 금방 몇 시간이니까 끝나더만요.
어, 어. 불도저 같은 게 와가지고, 으르릉, 어,
우리는 하루 종일 진짜 사람들 몇십 명 동원돼서 그 삽질 하나하나 돌 마대다 돌 매서 나르고 막, 아, 그랬지 또.
맞아. 돌도 큰 돌이 떨어지면 그거 나르지 못해. 하마를 깨더만 우리 동네는 아저씨들이 가서 하마, 어, 작대기를 이렇게 하나 받쳐놓고 위에서 하마 내리치는 거야.
너무 크니까. 응, 응. 어,
근데 손 찍으면 어째? 난 그 너무 무섭더라.
근데 그게 단련된 거잖아. 늘 그렇게 해왔으니까.
어, 그치. 손 안 찍어요.
어.
절대 안 찍어.
그러니까 이 장마철만 되면 항상 불안하고 또 걱정이 많이 되고 한쪽으로는 괜찮다.
그러니까, 음, 음,
내가 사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어서 참 너무 좋다.
음,
안심할 수 있다. 이런 거 좀 많이 느끼는 것 같고 또 이번 또 장마를 보면서 아, 저분들처럼 나도 용기 있게 조금 도와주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맞아. 음, 음,
이런 마음을 조금 갖게 되더라고요. 저도. 네.
맞아. 나는 이번에 장마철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여행을 여기저기 갔었는데, 어, 아니야, 갔다 오는데 며칠 전에 왔어.
응, 응. 갔다 왔어요? <laughs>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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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멀리도 안 갔어요. 저기 가평 갔었거든요.
어,
<laughs> 근데 갔다 오는데 비가 쏟아지는데, 아니, 애가 자고 있었어.
응, 응, 어, 어, 응, 응,
자고 있고 차 두 대로 갔는데 애들이 다 은하차에 타고 내 차에는 안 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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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초보야?
<laughs> 왜 나한테 <laughs> 몰라.
왕초보야? 왕초보.
우리 막내 딸만 태우고 갔는데 얘가 자고 있는 거야.
어, 응.
비가 막 쏟아지는데 이거 뭐야?
무섭지.
이 와이퍼가 움직이는데 얘가 아무리 움직이는데도 비가 안 보여.
와이프. 어, 뭔지 알겠다.
앞이 안 보여.
어, 뭔지 알겠다.
그래서 앞에 차를 따라가야 되는데 앞에 차한테 깜빡이 켜고 가.
응, 응, 응.
근데 그 차가 왜 그리 빨라? SUV 차인데. 아, 조금만 천천히 가세요. 제발. 나 따라가고.
비 올 땐 천천히 가야 돼.
어, 근데 그 차도 앞에 차 따라가는 거야.
어, 안 보이니까, 시야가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서로 왜냐면 길이 안 보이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깜빡을 보고, 어, 그것만 보고 가는데 그게 없어지면 나 어디로 가야 되냐고.
뭔지 알겠어. 아, 그거만 보고 가는 거지, 그냥. 어,
<laughs> 내 뒤에 차도 내 깜빡이 보고 따라오는 것 같은데 내가 횡천길로 가면 뒤에 차도 따라오는 거잖아.
응, 맞아.
너무 무서운데 앞에 차 겨우, 진짜 겨우겨우 따라갔다니까.
어, 무섭다.
그래도, 야, 그래도, 야, 도로가 좋으니까.
뭔지 알겠다.
<laughs> 북한 도로에서 만약 그래 봐라. 난리 나지.
난 비 오는 날은 산사태 나나 해가지고 걸어 다니잖아요.
어?
그럼 계속 산만 쳐다보고 다녀.
어,
뭔가 산에, 높은 산에 여러분 나무가 있으면 산사태 걱정이 없는데 이게 나무가 없다 보니까 그냥 비만 오면은 어디서 그냥 귀가 밝아져요.
어, 음, 맞아. 어, 어,
어디서 돌 굴러오는 소리라도 들리나 해가지고 빨리 대피를 해야 되니까.
어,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항상 그런 경각심을 갖고 있고 한국에 왔는데도 지금 8년이 됐는데도 비 오는 날만 되면 조금 무서워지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도로가 좋아서, 어, 그거는 좋았어.
네.
울퉁불퉁하지 않으니까, 뭐 어디 이상한 데로 굴러갈 일도 없고, <laughs> 앞이 안 보이는 상황에도, 어, 내가 살 수 있다는 거에 안심이 되더라고.
네. 맞아요. 성공한 거야.
어, 야, 나 베스트 드라이버야.
말이야, 어? 애들이 안 타는 거 보면 알겠어. 됐어. <laughs> 베스트랍니다. 네. 운전을 너무 잘하시는데 애들은 안 탄다는 거.
네.
엄마 차에. 예. 은하 언니 차에 타면 탔지, 은희 언니 차에는 안 탑니다. 엄마인데도 안 타요. 네. 저번에 보니까 또 우리 집에 놀러 왔는데 은하 언니 차에 타고 오더라고요, 애들이. 오늘 영상 부족하지만 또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